언제까지 다 벗겨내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벗겨내시면 안 됩니다. 좋은 건 지키시고요. 나쁜 것만 없애야 된다는 거죠. 클렌징계 모범생 케어셀라의 하이드레이션 폼 클렌저입니다. 어, 제가 평소에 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오늘 좀 준비해봤어요. 자, 벗겨낼게요. 보이세요? 하얀색 이 부분. 저도 맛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벗겨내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클렌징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건 지키시고요. 나쁜 것만 없애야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약산성의 원리입니다. 어, 아버님들 뽀드득 뽀드득 세안하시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죠? 이게 알고 보면요, 강한 알칼리 세안제일 경우가 굉장히 높거든요. 피부가 알칼리화가 된다. 말씀드릴게요. 점점점 노화가 되는 거고요. 약해지는 피부로 변한다는 겁니다. 약산성은 꼭 쓰셔야 돼요. 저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영상 보시면서 어떤 스타일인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무스 타입이에요. 일반 폼클렌저랑 다르게 거품이 나 있으니까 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말캉말캉하고 부드럽습니다. 얼굴에는 지금 립스틱도 있고요. 지워지지 않는 아이라이너까지 있는 상태인데요. 문질문질하니까 보세요. 짜라란 올라옵니다. 깨끗하게 완벽하게 지워졌죠? 잘 지워지지 않을 것 같지만 이렇게 보시면요. 부드럽지만 강해요. 저는 클렌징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씻겨내는 것도 씻겨내는 거지만 아, 우리 얼굴에 있는 거 관리하면서 씻겨내면 굉장히 더 좋잖아요. 영양까지 챙겨놨습니다. 사람 인자가 들어가서 정말 귀한 식물이죠. 인삼을 넣어놨어요. 진세노사이드 성분을 가득 담아놨습니다. 안티에이징에 굉장히 좋고요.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드립니다. 피부가 탄탄해질 수 있게끔 힘을 길러드린다는 거죠. 사실 그래요. 집밥이 맛있는 건요, 어머님의 사랑도 있지만 안전한 성분과 재료 방법 때문일 거예요. 안전한 성분을 이용했어요. 미국 환경단체 이더블유지에서 인증한 그린 등급의 성분을 넣어놨습니다. 독일 더마테스트도 굉장히 유명하죠. 독일 까다롭게 유명해요. 패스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 테스트까지 완료했다는 점, 신뢰가 가시죠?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사실 뽀드득 뽀드득 없애는 거 기분은 좋을 수 있지만요. 좋은 성분 언제까지 다 벗겨내실 거예요. 남겨두셔야겠죠? 하이드레이션 폼 클렌저로 온 가족의 피부관리 오늘부터 함께 해보세요. 케어셀라입니다.